네, 원요하입니다. 사실 제가 이거저거 많이 해보긴 했는데 태어나서 한 번도 된장찌개를 끓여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브이로그 형식으로 된장찌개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예전에 레토르트인가? 우삼겹 된장찌개가 굉장히 맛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안 팔아서, 그래서 레시피 몇 개 좀 보고 우삼겹을 사와가지고 그걸로 우삼겹 된찌를 끓여볼 겁니다. 장을 보고 왔고 우삼겹이 없어가지고 그냥 밑에 이거는 브리스킷, 그리고 부추랑 청양고추, 그 외에는 그냥 필요해서 산 잡동사니. 그럼 이제 한번 된장찌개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된장찌개 레시피가 알아보니까 다들 이것저것 다 달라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있는 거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근데 굳이 기름에 장들을 볶아야 될까? 난 그거 너무 귀찮을 것 같아. 그리고 저는 그동안 설거지를 좀 해야겠습니다. 된장찌개는 다 끓여진 것 같은데 적당한 것 같네요. 있어 보이게 뚝배기에 담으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원래는 우삼겹 된장찌개여야 했지만 차돌 된장찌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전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밥에 김치만 있어도 잘 먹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제가 그런 타입이에요. 그냥 밥 있으면은 반찬 하나만 있으면은 다 먹는 타입. 잘 먹겠습니다.
맛은 있는데 뭐랄까 뭔가 빠진 느낌인데 다시다도 넣었는데 한번 더 끓여봐야겠어요. 고기보다 두부가 더 맛있는데? 자, 다시 이번에는 된장을 볶을 거예요. 고기랑 같이 볶을 거예요. 고기가 어느 정도 색이 났으니까 고추장도 한 숟갈 반. 이제 물 500ml 넣어주고 다진 마늘, 다시다, 고춧가루, 후추 조금. 쌈장을 넣으면은 맛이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해서 이번에 쌈장은 안 넣었어요. 나는 좀 찐득하게 먹고 싶어서. 이제 여기에 설탕 한 꼬집, 그리고 살짝 한 꼬집. 이대로 팔팔 끓이는데 이제 잔뜩 썰어둔 부추랑 대파, 청양고추 끓이는 동안 잠깐 설거지 좀 하고, 이제 슬슬 야채 냄새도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때 마무리로 두부를 넣고 좀 더 끓여주면 되겠네요. 자, 이제 된장찌개 다 끓였고 아까처럼 뚝배기에 담아서 먹을 거예요. 자, 또다시 고기가 가득 들어있는 소고기 된장찌개 완성입니다. 오늘 점심도 저녁도 둘 다 된장찌개인데 아까보다 좀 더 신경 써서 만들었으니까 우선은 맛을 한번 좀 보고. 아차. 확실히 아까 끓였던 것보다는 좀 더 맵게 다가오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없어서 저는 이쪽이 더 취향에 맞네요. 나는 쌈장 안 넣어야겠다.
참기름을 좀 넣으면은 좀 더 끈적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랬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한번 넣어봐야지. 일단 냄새는 고소해졌다. 확실히 저는 참기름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솔직히 옛날에 먹었던 그 된장찌개가 어떤 맛인지는 이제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이거 맛있게 잘 됐네요. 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도 있긴 할 텐데 고기보다는 두부가 더 맛있고 고기는 이거보다 적게 넣어도 상관없겠어요. 아니 애초에 내가 많이 넣은 거기도 하고. 내 맘대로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한 숟가락에 고기가 막 두 점씩 나오고 그러기는 하는데 이게 요리하는 사람의 특권이죠. 내 맘대로 만들어서 원하는 대로 먹는. 아무튼 굳이 소고기가 아니더라도 돼지고기 써도 이렇게 맛있게 나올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후식은 미스터 비스트의 초콜릿을 사봤어요. 비싸더라고요? GS에서 8,000원. 그래도 이 피넛버터 맛이 되게 맛있다는 이야기가 있기도 하고 저도 땅콩버터 좋아해가지고 부러졌어! 부러졌네요. 모양은 다들 알고 있는 모양이고 안에 진짜 땅콩버터가 초점. 들어있어요. 아니 이거 처음 먹어보네. 딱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게 초코 단맛이 오다가 그 다음에 땅콩버터 은근슬쩍 짭조름함? 그런 게 느껴지다가 다시 단맛 났다가 한 3,000원만 더 쌌으면은 진짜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먹어봤을 텐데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진짜 비싸.
딱 내가 좋아하는 달달하면서 끈적한 들러붙는 맛이라서 되게 마음에 드는데 다 좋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네요. 경험상 한 번 정도만 먹어보면은 괜찮은 느낌? 너무 비싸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됐고, 정말로 이번에는 최초로 요리 유튜버의 요리 브이로그가 됐네요. 그리고 최초로 된장찌개를 끓여보기도 했고 어렵진 않았네요. 앞으로는 도전을 하거나 단일 요리를 만들 때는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한번 찍어볼까 해요. 반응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카메라 여러 대 쓰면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편집하는 거 정말 힘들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된장찌개 하나 끓이는 것처럼 소소하게 갈 수 있는 거는 요리 브이로그라는 느낌으로 한번 남겨볼까 싶어요. 아무튼 잘 먹었고 잘 만들었고 앞으로 이제 된장찌개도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끝!